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회화 속 알짜 구동사 천. 오늘은 사십칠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도 알짜 구동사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o up, go up, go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go가 되겠습니다. 뜻은 온도나 가격이나 수준 또는 성적 등이 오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price, 이때 price 하면 가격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Of diesel, 이때 diesel 하면 경유, 그래서 the price of diesel, 경유 가격이 is going up, 오르고 있다. 전체적 의미는 the price of diesel is going up, 경유 가격이 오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lip away, slip away, slip aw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slip가 되겠습니다. 뜻은 장소에서 슬쩍 빠져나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lipped away, 슬그머니 슬쩍 빠져나왔다. From, 어디로부터, the drinking party, 술자리로부터. 전체적 의미는 I slipped away from the drinking party. 나는 술자리에서 슬그머니 빠져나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pace out, space out, space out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space가 되겠습니다. 뜻은 멍해 있다 또는 멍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s just, 단지 그냥 spacing out, 멍해 있었다. For a while 하면 잠시 동안 또는 잠깐. 전체적 의미는 I was just spacing out for a while. 나는 그냥 잠깐 멍 때리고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ull off, Pull off, pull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pull이 되겠습니다. 뜻은 어려운 일, 힘든 일을 해내다, 성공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finally, 마침내 드디어 pulled it off, 그것을 해냈다. After, 뭐뭐 후에 five tries 하면 다섯 번의 시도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He finally pulled it off after five tries. 그는 다섯 번의 시도 끝에 마침내 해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pice up, spice up, spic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spice가 되겠습니다. 이 spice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명사로 양념, 그리고 동사로 양념을 치다. 그래서 spice up 하면 심심한 맛에 양념을 치다, 즉 변화를 주다, 활기를 넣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want to, 뭐뭐 하고 싶다. Spice up, 변화를 주고 싶다. My, 나의 boring life. 이때 boring 하면 지루한 life, 삶의 전체적 의미는 I want to spice up my boring life. 나는 지루한 내 삶에 변화를 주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et down, let down, let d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let가 되겠습니다. 뜻은 누구를 실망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sorry, 미안하다. I, 내가 let you down, 너를 실망시켰다. Again, 또. 전체적 의미는 I'm sorry I let you down again. 미안해, 또 너를 실망시켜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ottle up, bottle up, bottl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bottle이 되겠습니다. 뜻은 감정을 억누르다, 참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can't bottle up 참을 수가 없다, 억누를 수가 없다. My anger, 이때 anger 하면 화, 분노 라는 뜻이 되겠고요. Anymore 더 이상. 전체적 의미는 I can't bottle up my anger anymore. 난 더 이상 화를 참을 수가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pump up, pump up, pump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pump가 되겠습니다. 뜻은 바람 또는 공기를 넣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pumped up 바람을 넣었다, 공기를 넣었다. The tires 타이어에 on my bike 내 자전거의. 전체적 의미는 I pumped up the tires on my bike. 나는 자전거의 타이어에 바람을 넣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ove over, move over, move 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move가 되겠습니다. 뜻은 비켜주다 또는 자리를 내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Can you move over? 좀 비켜주시겠어요? So, 그래야 I can sit down. 내가 앉을 수 있어요. 전체적 의미는 Can you move over so I can sit down? 내가 앉을 수 있게 좀 비켜주시겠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ash up, wash up, wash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관련 동사는 wash가 되겠습니다. 뜻은 설거지하다 또는 그릇을 씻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ll wash up. 내가 설거지 할게. Soon after 하면 뭐뭐 후에 곧바로, 즉 직후에, dinner 저녁 식사 후 곧바로. 전체적 의미는 I'll wash up soon after dinner. 내가 저녁 식사 직후에 설거지 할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온도, 가격, 수준, 성적 등이 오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Go up, go up, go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장소에서 슬쩍 빠져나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lip away, slip away, slip aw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멍해 있다, 멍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pace out, space out, space ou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어려운 일을 해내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ull off, pull off, pull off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변화를 주다, 활기를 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pice up, spice up, spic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누구를 실망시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et down, let down, let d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감정을 억누르다, 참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ottle up, bottle up, bottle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바람, 공기를 넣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Pump up, pump up, pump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비켜주다, 자리를 내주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Move over, move over, move ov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설거지 하다, 그릇을 씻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Wash up, wash up, wash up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경유 가격이 오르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price of diesel is going up. The price of diesel is going up. The price of diesel is going up.
다음 문장은요. 나는 술자리에서 슬그머니 빠져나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lipped away from the drinking party. I slipped away from the drinking party. I slipped away from the drinking party. 이번 문장은요. 나는 그냥 잠깐 멍 때리고 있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s just spacing out for a while. I was just spacing out for a while. I was just spacing out for a while. 다음 문장은요. 그는 다섯 번의 시도 끝에 마침내 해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finally pulled it off after five tries. He finally pulled it off after five tries. He finally pulled it off after five tries. 이번 문장은요. 나는 지루한 내 삶에 변화를 주고 싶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want to spice up my boring life. I want to spice up my boring life. I want to spice up my boring life. 다음 문장은요. 미안해 또 너를 실망시켜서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sorry I let you down again. I'm sorry I let you down again. I'm sorry I let you down again. 이번 문장은요. 난 더 이상 화를 참을 수가 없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can't bottle up my anger anymore. I can't bottle up my anger anymore. I can't bottle up my anger anymore. 다음 문장은요. 나는 자전거의 타이어에 바람을 넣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pumped up the tires on my bike. I pumped up the tires on my bike. I pumped up the tires on my bike.
이번 문장은요. 내가 앉을 수 있게 좀 비켜주시겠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Can you move over so I can sit down? Can you move over so I can sit down? Can you move over so I can sit down? 다음 문장은요. 내가 저녁 식사 직후에 설거지 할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ll wash up soon after dinner. I'll wash up soon after dinner. I'll wash up soon after dinner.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